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영상으로 순서를 맡은 노엘이라고 해요. 지금까지 가장 많이 사랑받은 성탄 컨텐츠 베스트 10을 소개시켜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부터 10위부터 1위까지 하나씩 보실까요? 10위는 2018년 고등부의 Worship Dance We Have Overcome입니다. 파워풀한 댄스와 최대 인원 댄스로 본당을 장악하는 플래시몹 무대를 매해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봐도 너무 신나네요. 9위는 2017년 유년부에서 보여준 New Creation 율동 무대입니다. 우리 유년부 친구들의 칼군무 아니 칼율동이 너무 멋있고 사랑스러웠던 무대였어요.
하나님의 손과 그 발을 보라.
8위는 2018년도 무대였던 초등부의 율동이었는데 어떤 분이실까 와 무슨 일이야 입니다. 의상도 너무 이쁘고 빵모자가 너무 귀여웠던 기억이 지금도 생각나네요. 두 번째 무대에서 두 팀 모두가 나와서 완성되는 무대가 환상적이었어요. 7위는 2018년 이청년부 무대였던 G.O.D의 촛불 하나를 개사해서 불렀던 무대입니다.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G.O.D의 촛불 하나의 멜로디로 개사해 직접 부르며 율동까지 보여준 청년부 형 누나들의 무대였는데 너무 재미있었어요.
내게가 되고 내게가 되고 어둠은 사라져가고
6위는 2016년 유년부의 치어리딩 무대입니다. Thank You My Jesus라는 곡으로 보여준 파워풀한 치어리딩이었어요. 연습을 정말 많이 했다는 게 무대를 뚫고 나올 정도였죠. 저도 앞에서 직접 봤는데 너무 잘했고 노래도 정말 좋더라고요. 예수님이 정말 기뻐하셨을 것 같아요.
주님, 나는 연약하고 부족해도
5위는 2019년 중등부의 무대 날 세우시네입니다. 화려한 조명과 LED 배경 그리고 중등부 형 누나들의 현란한 댄스가 너무나 멋있는 무대였어요. 저도 같이 어깨춤을 추면서 봤던 기억이 있네요. 4위는 2019년 초등부의 감사해와 해피 크리스마스입니다. 현장에서 본 기억이 아직도 나는데 당시에 치명적인 귀여움과 발랄함으로 무장한 초등부 친구들로 인해서 많은 집사님들의 심장이 위험했다는 이야기가 있었어요.
감사해 앞니 새로 났네. 주님 사랑 감사해.
Merry Merry Christmas, 기다려요 크리스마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3위는 2017년 초등부의 성탄 메들리입니다. 피아노 반주에 맞춰 부른 성탄 메들리는 새벽송이 생각나는 무대였어요. 메들리와 함께 귀여운 율동으로 따뜻해지는 시간이 되었어요. 2위는 치어리딩 퍼포먼스 역사의 길이 남을 유년부의 레전드 무대 보라입니다. 정말 너무 잘해서 여기저기 링크를 공유했었는데 제가 공유를 많이 해서 그런지 조회수가 어마무시하네요. 말이 필요 없는 레전드 무대 잠시 감상하실까요?
이 구원의 기쁨 넘치네. 이 구원의 은혜, 이 구원의 소망 넘치네.
대망의 1위는 2022년 소년부의 기쁜 소식입니다. 큰 별이 있는 의상과 생기 넘치는 표정 그리고 완벽한 퍼포먼스까지 무장한 소년부 친구들이 본당을 완전히 뒤집어 놓으셨는데요. 어쩜 저렇게 잘하는지 모르겠네요. 그럼 다 같이 잠시 감상하시죠.
어디선가 들리는 소리, 성탄의 종소리. 어서 가자 기쁜 마음으로, 발걸음은 더 가볍게. 우후.
10위부터 1위까지 성탄 축하 찬양예배 무대 중 유튜브 조회수가 가장 많은 무대를 보셨는데요. 순위와 상관없이 너무 멋있는 무대가 많았지만 시간 관계상 10개밖에 소개를 못해드렸어요. 더 많은 영상들이 대영교회 유튜브에 있으니 오셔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하시고 대영교회 컨텐츠 놓치지 말고 봐주시길 바래요. 이제 남은 순서가 딱 반이 남았는데 아기 예수님의 성탄을 기뻐하며 남은 모든 시간 우리 하나님을 높이는 마음으로 더 큰 박수와 함성으로 함께 해주시길 바래요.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갑니다. 한빈이 형, 희원이 누나 나와주세요.